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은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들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되, 민수기 십팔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거제는 하나님 앞에 높이 드려 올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주심에 감사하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가장 아름다운 것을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헬레브라는 말로 최고의 것을 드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다 쓰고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는 무엇이 되었든지 최고의 것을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시간을 드리고 최고의 마음을 드리고 최고의 물질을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런 최고의 것을 드리는 귀한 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